심심미묘법 백천만급 난조 아금무경 독설지 원해열의 진실 비도 없고 밑도 없는 심심한 미묘법은 백천만급 순시간에는 만날 수 없네. 지금 나의 내면의 소리를 듣고 보나니 여래의 진실한 말씀 이제 알겠나이다. 나무 아미타. 이 견보탑품을 내가 잠깐 말씀을 드려고 마주 마침 이 명관이가 이걸 물음으로써 내가 이걸 설명한 얘기를 들음으로써 여러분들은 내가 어떤 사람이란 걸 힘껏 아는 시간도 돼요. 그 견보탑품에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여러 분신 부처님들을 안게 하시려고 지금도 모두 저마다 자기 몸이 하나인지 싶지만 안 그렇거든. 미국도가 있고 소련도 있고 신랑성은 신랑 집에 만날 거고 들쑥날쑥하고 이래지네. 그래서 인간도 보통 중생도 자기 몸이 아니야 하나가 아니라 수천만 몸으로 분신한다는 건 여기도 그러고 저기도 다 쫓아다니. 그 좋은 비유가 뭐냐 하면은 진주 얘기인데 그 진주 지금 그 내려오는 그 강 이름을 무슨 강이라 하나? 진주 남강.
남강.
남강. 남강이라 하니 그 남강 그게 전설에 보면은 참 내가 가슴 아픈 거 가슴에서 지금도 남아있는 그 뼈가 그 그 성은 이시라. 그 이가영이라 하는 아주 그 유명한 그 옛, 옛날에 진주 군수의 딸이 있었는데 이 너무나 출중하게 잘생겨 놓으니까 아버지가 자기 군수이면서도 어떻게 얼른 어디 혼처를 못 구해서 딸을 시집을 못 보냈다고. 그래서 내 팔을 사방 나서 사방 좋은 데 하나 우리 딸하고 맞춘다. 적어도 내 딸하고 살면 능문능신하고 출중가인이라 시도 시도 그것도 문장도 다 쓰고 딱 나갔던 사람인데 내가 인물이 잘못 나서 그러면 안 되지 싶은데 능문능신하고 서사 출중해 우리 그런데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잘 없어가지고 못 보내고 있다가 그런데 이미 기혼 기혼 이미 혼 이혼을 이미 남 부인을 가지고 있는 여자한테 여자가 남 남, 남, 남것이라고 하는 남씨가 하나 있었어요.
그 젊은이하고 어떻게 눈이 맞아서 나중에 남, 자기 아버지 죽고 난 다음에 걸로 어째 구실로 들어가요. 그 구실로 들어가서 살아보니까 어느 날 본게 그 고을에 옛날 원이다 보니까 원의 원님의 딸이다 보니까 자기가 아는 그 고을에 어떤 농, 농부가 소도둑으로 몰려가지고 소도로 몰려온 게 어디 제사 지내고 오다가 어디 소도둑이 도둑놈을 잡아라 갔는데 그만 도둑놈은 진짜 도둑 딴 도망가 버리고 그 남편이 그 참 가련한 촌, 촌부가 걸려가지고 영창에 들어가 있었어. 그러니까 그 부인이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 이래가지고 옛날에 그 우리 그 군수님 딸이 이가연이란 어른이 있을 때 찾아가서 호소를 호소를 했다. 이래서 그 남씨 집안 찾아가서 그 부인 만나가 호소를 했어. 그러니까 자기가 글을 하나 줬어요. 이걸 가지고 부모님한테 바쳐라. 뭐라고 짓는가 하면은 머리 감은 물로 기름을 삼고 내 손발로 배짜는 이 여자가 어찌 내 남편이 소도둑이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기가 머리 감으면은 시커먼 옛날에 기름물, 이 사람 몸에 기름 묻어 뜨잖아. 그걸로 기름을 삼고 만날 배틀에 앉아서 배 짜는, 배틀을 짜고 배를 짜는 이 여자의 남편이 어찌 소도둑이 되겠습니까? 하고 그걸 하나 글을 써가지고 그걸 고원님한테 갖다 주라는 게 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야말로 무명인지 글도 모르고 뭐도 모르는 이 최만 소박한 이 부인이 알을 어? 새새끼 매로 이 하나 들어 매고 원님한테 갖추니까 원님이 보니 참 딱하고 보니까 글이 보면 글이 너무 출중해. 그 문체가 뭐 이건 뭐 펄펄 나르는 거야말로 용어 일치라. 용이 뭐 공격 풀풀 나르는 글이라. 아, 이거 당신이 써서 한 게 아닙니다. 내가 여기 옛날 원님 따님한테 부탁해서 이 글을 그립니다. 야, 묻지 말고 내보내라. <laughs> 내보냈어. 그 소문이 진주 고을에 확 퍼져 놓으니까 이 남정네가 남정네 남씨 자식이 아 본인 부해가 실무시나 이 핀내가 집에서 와서 뭐, 뭐 비타리는 저 배는 못 자고 이러더라도 부안에 부엌에 가서 백주치 하나 입고 말이지 일이나 할 일이지 이런 글을 써가지고 말을 해. 아, 그 남것이 유명한 학자보다도 그 부인이 더 훌륭하다고 소문냈네. 소문이 뭐 뜨겁게 지가 그만 은근히 질투심이 나서 집에 와서 투정을 했어요.
여자는, 아녀자는 부엌에 가서, 어? 주방에 가서 일이나 할 일이지. 어떻게 문필을 좀 안다고 해서 그래, 그를 가지고 자랑해가지고 남편의 자존심 이렇게 상하게 하고 하지. 그렇다면 당신하고 나하고 처음에 만날 때 약속이 어긋났네요. 당신하고 나하고는 문우시우 글이나 쓰고 시나 씨는 친구로 내가 만나자고 안 해서 그랬지. 그런데 그 약속을 위반하니 그럼 잘 있어요. 잘 계시오 하고 그만 남장을 하고 사슴팔도를 헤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금강산도 가고 어디서 가고 가다 보니 그래도 그래도 저 춥고 만날 객지생활 하다 보니까 밥은 빌어 먹으면 또 여자 몸으로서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래서 한 일 년간 다니다가 자기 남강 지금 진주 남강에 그래 강가에 앉아. 그날따라 다리 그렇게 발달해요. 다리 발, 발박을 넘는 남강에 앉아서 보니 너무 자기 신세가 하얀스러워서 그래도 자기 옛날 남편이 그리웠던지 그 남편한테 글을 이렇게 썼어요. 건네 안부 문여가 건네 당신 그대 안부를 묻노니 요새 어떻게 지나시오? 월토 살창 천판달아 다리 첩 공중에 첩청이 밝으니 이 첩의 한이 새롭습니다. 옛날이 그랬다니. 약사몽유 행유적이라. 내가 꿈에 다니는 이게 자취가 있다면은 기군문전 선, 선, 선사성 선사성 그대가 문이 반석으로 됐다 하더라도 반석이 다 따라서 모래가 됐을 것이고 문전성로 선사성 그걸 하나 남기고 풍덕하고 남강에 죽었어요. 나는 지금도 그 이 여인의 그 가인의 그 모습이 항상 내 눈에 선해서 이 글귀가 안 잊어버려요. 이 내 머릿속에는 이렇게 참으로 참으로 신비로운 이런 여성의 연인의 상도 가지고 있다. 이 소리를 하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어제 그제 옷달 싸가지고 나간 남편 부인을 생각하니 집단에 대장 갈려 끄고 집단에는 온갖 시련이 가슴에서 지금 막 사무칠 끼고만. 건네 안부 문여와 건네 당신 어떻게 잘 지내지요? 참, 벌도 사탕 천판나라 다리 철철이 제일 밝으니 첫 다리 새롭습니다.
박사묵료 행유적이요. 만약에 꿈에 다니는 차치가 있다면 기본 문정 성상이니라 그대의 문정이 반석으로 됐다 하더라도 바로 모래가 됐을 것이요. 그 글귀를 모래, 모래사장에 하얀 백사장에 써놓고 가죠. 그걸 그 남편이 후일 본 얘기를 그 어떻게 된 기쁜 얘기를 끝났는데, 내가 이 자네 부처님께서 여러 분신 부처님들을 다 함께 하시려고 팔방으로 각각 이백만 원 나유타 국토를 갖다 변화시켜서 모두 청정하게 하시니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가 없고 하늘과 인간은 다른 국토로, 여기서 지옥과 아귀, 축생, 아수라 이런 건 없고 하늘과 인간은 다른 국토로 다 옮기시었다. 나는 실제로 나도 하늘에 있는 해와 달을 이렇게 바둑 놓듯 한 일이 있고, 하늘에 움직이지 않는 바다, 저 해와 달을 바둑 놓듯 갖다 여기저기 방향을 바꿔놨다 하는 얘기는 이 얘기인데, 하늘과 인간은 하늘과 인간은 해와 달을 지는 저기지 다른 국토로 얘기해 보냈다. 그 공덕으로 지금 현재 이 지구촌을 이만치 과학 문명으로 잘 살아요. 이 과학 수능엄경, 수능엄경은 그 수, 불정열에서 수능엄경 그 요직하는 게 그게 과학, 요새 말하면 과학 문명의 지혜. 그거 다 옮기시오. 그 옮겼다는 이 얘기는 나처럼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이해를 못해. 또 이해할 수 있는, 중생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경계도 아니에요. 그래서 공부 조지를 하라고 너한테 지금. 이거는 말이나 글로 뭘로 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실제로 한 그런 세계를 보고 그런 경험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기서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는 없고 이게 줄 수 없어. 왜냐하면 이거는 이 공간권 밖에 있어. 인간이나 천상에 사는 인간권 공간 밖에 다른 이 성이 있는데 그건 캄캄한 아무도 빛도 못 들어가는 그런 그의 이 중간 지옥, 아귀, 축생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 천상, 요 인간에서 천상까지만 여기 그 국토를 싼도록 공식했어요. 이 국토 옮기는 것도 바로 그것도 이 바둑알 자네 집에 이래 놓으면 된다. 이렇게 또. 난 바둑 그것도 동그랗고 그것도 그 나선형으로 된 게 참 재미있어. 동그란 게. 엎어나 적게는 가잖아. <laughs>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안나패, 안나패품에 보면은 전연상의 상토 속에 있는 밝은 구슬의 의미, 이분들은 말이야. 아까 자네가 본게 그게 본게 그 계명구슬 예. 나오죠. 예. 그, 그 얘기인데 사람으로서 가장 최상의 의식에 도달한 사람, 그거는 상투 속에 구슬이다. 내 머리에 있을 것 같나? <laughs> 계명주락하는 여기 상투에 상투계자 밝은 구슬, 밝은 구슬 말거든. 이 전연성한테만은 그런 게 있어. 전연성. 전연성은 자기 혼자 이 시방세계를 다 거느려, 이 지구촌 인류를 다 거느려 버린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지금 옆에서 보기에는 말라고 자꾸 욕을 하고 세상 저래나 이러지만 나는 그래야 되겠어. 악이 너무 성하잖아. 자네 상상을 해보게. 쟤네 자산 눈물이 나잖아. 그래서 막 패, 패면서 내가 울겠어. 야, 이 사람은 얘가 형도 죽이잖아. 니 밑에 죽이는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죽었노. 니 가봤나? 그리고 민주인이 뭐니 파나? 너 집안 가 문재인한테 내가 가서 다, 다 물으면 네가 민주라 했지. 너 공무원 죽은 우리나라 백성이냐 이북 백성이냐? 그리고 네 입으로 민주를 얘기하나? 그러면 안 돼요. 세계를 다스리는 사람은 여기 안에 붉은 구슬이 있어. 머리 북한에. 계명주 밝은 구슬이 있다고. 그 구슬의 의미가 뭐냐? 인류의 최상의 의식 가지고. 인간 중생이 가지고 있는, 이 세상 중생이 가지고 있는 인류의 최고의 의식, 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종기용풀부의 자네가 묻기를, 내가 거느린 이 사바세계는 육만 항하사 모래수와 같은 보살이 있고, 또 그 보살 또 육만 항하사만큼은 많은 만큼이 많다. 이 말씀을 하실 때 사바세계 삼천대천세계가 진동하면서 열리거나 열리더니 한량없는 천만의 보살 마하살들이 땅으로부터 솟아올랐다. 그 얘기잖아.
동시에 땅으로부터 솟아 올라왔다. 이 보살 중 네 분의 도사가 있었다. 첫째는 상행, 둘째는 무병행, 셋째는 정행, 안입행이다. 넷째는. 참, <laughs> 나는 이, 이 얘기 못한다. 이 시방의 모든 세계에 있는 게 나의 것이다 하는 말, 말, 한마디 했거든. 나의 것이 돼야 되거든. 그래도 이 모든 존재가 나의 것이 돼야 돼. 뭔지 뭐 하나, 그것이 뭐 하나, 뭐 틀 하나, 뭔지 뭐 하나, 미짓 하나까지 전부 내 것이 돼야 돼. 이게 성불이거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보살, 마살, 육만 하가사 이런 얘기 좀 나오는데, 여기 보면 나올 때 막 이 시방, 이걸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모든 입자도 그래. 적은 입자도 이게 볼 때 어찌 도는가 하면 육방으로 이렇게 돌아. 육방으로. 육방으로. 이 여섯 방위로 돌아. 이게 희한하게. 여섯 방위. 이러면 이게 팔 방이 되잖아. 그래? 이 도는 데는 이게 육방이 돼. 육방. 이 돌면. 지금 현재 핵이 도는 게 육방으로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이나 부처님 말씀하신, 말씀을 하실 때, 보살이, 훌륭한 보살이 뭘 할 때 막 육종 진동하는 게 그래, 그래. 그 핵을 갖다 건드리면 그래요. 핵을 때리면은 그 육종 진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깨달은 것은 각성이, 우리가 아는 지혜의 각성이 그걸 때리고 막 시방세계 진동. 그래서 나 한 사람이 지금 비록 이렇게 얘기, 혼자 애가 터지게 얘기하고 하지만은 이것이 끝에 가면은 시방세계 다 퍼지는 대로 와요. 그러니까 왜 지금 당장 또 안 퍼지고 물으면 대답 못 하겠는데 좀 미안하지만 기다리죠. <laughs> 기다리죠. 그 내가 나는 백이십, 백오십 년 가는 이유가 그기라. 내 얘기가 이 시방세계 좀 진동에 뭐 커지는 데는 백오십 년 지나야 된다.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많은 보살들이 있지만은 보살들이 네 분의 도사가 있었다. 그분들을 다 지도하는 분이 있다. 첫째는 상행이라. 상행은 뭘 상행이라 하느냐 하면은 오직 부처님 법만 피고 부처님 말씀만 하고 부처님처럼 행위를 하는 사람. 둘째는 무변행인데 어디나 없이 끝도 없이 뭐도 막 설치고 막 사방 다니면서 일을 해요. 부처님에게 심지어 저 아수라 가루라 제가 심지어 무간지옥까지 들어가서 막 그, 그렇지 않으면, 그 무변행을 하지 않으면 그들을 구제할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부처님을 칠질 않은 사람은 이건 뭐 통곡을 너무너무 그 대자 대비해서 강격해요. 그런데 나는 이거보다 더 강격해야 되는 거야. 우리들이 지가 잘났다고 지가 잘난 줄 알지만 내가 말하고 뭐하고 하는 거 이거 하나하나 세존의 열 불가사의 힘이 없으면 하나도 안 돼요. 지금 머리가 나오고 이 얼굴도 고만치 그렇게 생기고 그래 하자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이 휴대폰에 전기 없으면 꼼짝 못하는 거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정행인데, 정행은 나는 그래. 지금 명산에 지금 참선한다고 하는데 참선하려고 하면은 지금 뭐 안 해도 수시로 뭐 자거나 안 거나 그래 항상 그거 꼭 하지만 그래도 참선한다고 이러면 이 정행에 들어가요. 정행이 뭐냐? 네 몸과 마음을 환히 아는 각성을 잡아야 돼. 그러지 않고는 정행이야. 자네 잘하지?
아, 예.
그래서 집에서 보는 거하고 달라요.
아, 내일 올 겁니다.
육체 사년에 꼼짝 못해. 스스로 아는 자를 가만히 느끼고 잡히잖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안내평이 편안해져요. 아무래도 내가 편안해요. 상행 오직 부처님만 생각하고 부처님 법만 피고 부처님 얘기만 하고 부처님의 사역 사역을 무변 끝도 없이 끝도 없는 세계 시방세계 어디라 없이 가득하게 주관하게 되는 것. 다음에 정행 자기 몸에 깨있는 각성을 그전에 아니 어쨌든 이걸 잘 물었어. <clears throat>